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Come to me, all you who are weary and burdened, and will give you rest.
오늘은 만남에 대해서 묵상해 보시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만남은 무엇이었나요? 우리의 인생은 수많은 만남으로 빚어집니다. 어떤 만남은 그냥 스쳐 지나가지만 어떤 만남은 우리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꾸기도 하죠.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누가복음 19장 5절 말씀입니다. 세리장 삭개오, 그는 부자였지만 마음은 늘 가난하고 외로웠습니다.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 속에 갇혀있던 그에게 어느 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은 그의 이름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 부르심은 단순한 초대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오늘 너의 아픔 속에, 너의 외로움 속에, 너의 삶, 그 한가운데 머물고 싶다는 사랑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삭개오처럼 마음의 문을 닫고 나무 위에 숨어 계신가요? 주님은 지금도 당신의 이름을 부르며 기다리십니다. 꾸미지 않아도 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과의 이 만남의 자리로 내려오십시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삭개오를 찾아주신 것처럼 오늘 저의 마음에도 찾아와 주시옵소서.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의 텅 빈 마음을 당신의 사랑으로 채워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